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세 개의 정사각형을 음, 아, 그 삼 등분 회전해서 예, 똑같은 각도로 세 번 회전해서 예, 그리는 건데요. 어, 세 개의 정사각형을 그리고 난 후에는 어, 안나는 예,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처음에 출발 지점, 처음에 출 운동 방향, 예, 바라보고 있는 서쪽을 그대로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예, 처음에 출발 지점과 처음에 운동 방향을 바라보게 됩니다. 즉 남쪽 정확하게 예, 이렇게 예, 바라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요, 음, 한번 실저 여기 힌트를 보면 백이십 도라고 했는데 왜 그러냐면 예, 한번 직접 보도록 하, 해봅시다. 자, 그림을 넣어놨는데요. 음, 잘 보세요. 자, 지금, 어, 안 나가요. 처음에는 예, 이렇게 출발했어요. 그렇다면 예, 지금 요렇게 이 방향을 보면서 예, 이 지점에 있는 거죠. 자, 그런데 두 번째는요. 자, 이 방향에서 예, 이 방향으로 운동 방향이 바뀌었어요. 그럼 이 각도가 얼마인지, 현재 지금 방향에서 오른쪽으로 예, 이 각도만큼 돌았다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자, 그래서 이제 다시 다 그리고 와, 와서 이 그림을 다 그리고 나서 자, 여기에 출발 지점이 원래대로 돌아왔는데 역시 예, 이쪽 방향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이쪽 방향을요. 예. 그런데 다시 예, 이쪽 방향으로 예, 운동을 했어요. 그렇다면 지금 이 방향에서 이 방향으로 주 회전을 했다는 거니까 오른쪽으로 이만큼은 또 회전을 했다는 거죠. 음. 자, 그러면 백문이 불여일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어, 반복 횟수를요. 음, 자, 여기 지금 빠지질 않거든요. 음, 자, 그렇다면 예, 이거를 예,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아, 여기서는 안 되는구나. 예. 자, 일단은요, 어, 요 직사각형 어떤 순서로 음, 안나가 그림을 그리게 되냐면, 예, 현재 예, 요 방향, 요 각도로, 예, 요 각도로 이 방향으로 해서 이렇게 그림을 대, 그리게 돼요. 저 시계 방향으로 지금 돌고 있죠? 시계 방향으로 도는, 돌면서 예, 정사각형을 그렸네요. 그렇다면 우리 앞단원에서 예, 해볼까요? 예, 지금 출발 방향, 운동 방향 처음엔 다르지만 어찌됐든 간에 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자, 처음에 운동 방향과 처음에 위치로 되돌아오게 되죠. 자, 예, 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예. 그리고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예, 출발 지점과 예, 출발 방향 그대로예요. 운동 방향 그대로예요. 자, 그렇다면 요, 요, 이 루프, 이 명령어 앞으로 이동 백 픽셀, 오른쪽으로 구십 도 네 번. 요게 뭐냐면 결국 뭐냐면 요 선분을 시계, 요 직사각형, 정사각형을 시계 방향으로 그려줘요. 그려주는데, 그리고 그려주고 나서 현재 위치, 출, 처음에 출발 지점과 요 방향, 요 그림, 요 자세 그대로 돌아오게 돼요. 자, 되셨나요? 자, 그런데 우리가 삼백육십 도를 음, 삼 등분 해볼게요. 그럼 백이십 도죠. 자, 그러면 왜냐면 현재 요 각, 자, 이 방향에서 예, 백이십 도를 정확하게 백이십삼 등분을 돌아야지만 한 번, 그 다음에 두 번, 세 번 돌았을 때 그대로 처음에 예, 바라보고 있는 방향 원래대로 돌아오게 돼요. 근데 삼 등분 하지 않으면, 백이십 도를 하지 않으면, 즉 삼백육십 도를 정확하게 삼 등분 하지 않으면 세 번, 세 번 회전했을 때, 예, 세 번 회전했을 때 정확하게 이 방향을 바라보고 있지 않게 돼요. 거꾸로 정확하게 삼백육십 도를 삼 등분 해야지만, 왜냐면 세 번 도니까요. 세 번, 세 개의 지-, 정사각형 그리니까요. 즉 세 번을, 여기, 여기 답은 세 번이에요. 결국은 이거를 돌기를, 오른쪽으로 돌기를 세 번 했다는 거죠. 그러면 처음에 지점, 처음에 여기, 예, 바라보고 있는 방향 그대로 원래 자, 원래 자리로, 원래 방향으로 돌아온다는 거죠.
자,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삼백육십 도를 삼 등분 해야 된다. 결국은 백이십 도죠. 백이십 도를 예, 세 번 연속으로 돌려보세요. 그러면 원래의 방향으로 돌아옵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오른쪽으로 예, 백이십 도, 예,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예, 백이십 도, 다시 오른쪽으로 백이십 도. 자, 지금 예, 세 번 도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동, 이 각도, 이 방향 그대로 예, 돌아오게 됩니다. 해볼까요? 예. 다시요. 백이십 도 돌았어요. 그쵸? 예, 다시요. 그 다음에 예. 자, 만약에 여기서, 이거 여기서 육십 도로 해버릴게요. 자, 그러면 원래 이 방향, 이 방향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안 되죠? 안 될 거예요. 백이십 도, 백이십 도, 결국 이백삼십 도, 삼백 도뿐이 안 돌았어요. 삼백육십 도를 돌아야지 원래의 방향으로 돌아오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예, 백이십 도. 정확하게 삼백육십 도를 삼 등분 해줘야겠죠. 예. 그래서 여기는 삼백육십 도 나누기 삼, 삼 등분 하니까 백이십이죠. 예. 자, 그리고 이거는, 어, 세 개의 정삼각형이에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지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자, 안나는 예, 이 여기를 저 이쪽을 바라보고 이렇게 시작해서 다시 이쪽 바라보고 이, 저, 이 모양으로 와요. 그 다음에 이렇게 출발을 해요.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출발을 해요. 그리고 끝났을 때는 요로, 요 상태로 다시 한번 이 상태로 이 방향을 보고 있어요. 그래야지 백이십 도를 세 번 도니까 원래의 처음 방향으로 돌아오겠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백이십 도 한 번, 백이십 도 두 번, 백이십 도 세 번, 예, 이렇게요.